십이지신은 단순히 띠 개념을 넘어서 고대 동아시아의 천문, 점성, 시간 체계와 종교적 세계관이 융합된 문화 현상입니다. 십이지신은 처음에 중국에서부터 시작되어 동남아 대부분의 불교 국가에서 12동물 체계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약사여래 신앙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경전에 부처가 12개 서약을 만들어 중생의 병과 고통을 구제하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후대의 약사여래를 호위하는 십이지신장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교 사찰에서 약사여래불이 중앙에 있고 주변에 십이신장이 둘러선 형상을 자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십이지신이라 해도 한, 중, 일, 베트남, 인도 등 지역마다 동물 종류나 차례가 조금씩 다릅니다. 베트남은 토끼 대신 고양이 띠가 있는 버전이 있고, 인도는 호랑이나 닭 대신 사자나 공작새 같은 동물이 포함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그 민족의 자연환경, 친숙함, 문화적 상징이 동물 선택에 영향을 미쳤다는 점이 재미있습니다.